네, 오늘은 이 삶의 나침반 복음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 바벨탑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우리가 다 알듯이 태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지만 죄를 범해서 인간은 죄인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아담과 하와 이후부터 시작을 하셨죠. 그런데 노아 시대에 이르러서 하나님을 모르는 죄인들이 많아졌고 하나님께서는 결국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새 땅에서 노아와 언약을 맺게 되시죠. 창세기 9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여기서 충만하다라는 말은 원어로 말레라고 하는데 차고 넘치게 가득 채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단어 앞에 있는 이 생육하고 번성하다 역시 그 원어의 의미가 풍부하게 증산시키다, 증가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 문장에 비슷한 말이 반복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땅의 자손이 가득하게 그리고 온 땅에 널리 퍼져야 될 것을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하나님은 왜 노아의 홍수 이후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라고 하셨을까? 단순히 그냥 인구가 빨리빨리 증가해야 되니까? 아니면 이 땅의 실질적인 정복을 위해서? 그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한 겁니다. 창세기 10장을 보면 이 노아의 후손들의 계보가 나오는데 왜 족보가 여기 등장을 할까? 노아의 후손들은 그리고 어떤 사명을 띠고 하나님이 선택하셨을까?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던져볼 수 있는 겁니다. 단순히 그 인구 증가라든지 이 땅에 빨리 퍼져야 될 것 이런 물리적인 이유가 아니라 그 숨은 뜻이 뭐길래 이 노아의 후손들을 택하시고 이 땅에 퍼뜨리시고 이와 같은 일들을 행하셨는가? 이런 걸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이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왜 선택하셨는지를 우리가 깨닫게 되면 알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후손들이 세계 만방에 퍼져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 구심점이 되길 바라셨어요. 복음의 구심점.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계속해서 어디로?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동하게끔 하신 거예요. 예수님까지 이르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해서 복음의 목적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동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죠. 때가 무르익을 때까지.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2절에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이동을 하다가 정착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계속해서 이동을 하는 것인데 그걸 어기고 정착을 해버리죠. 그리고 성읍을 만들고 바벨탑을 쌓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들 멋대로 살기로 작정하고 죄를 짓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런데 잠깐 생각해 보면 바벨탑하고 이 노아의 후손들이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노아의 후손들의 계보가 나오는 10장 8절을 보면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이어서 10절을 보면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라고 언급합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후손인 니므롯이 성경에 나오는 바벨론의 시초가 되는 도시를 건설한 인물로 등장을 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성경학자들은 11장의 이 바벨탑을 바벨론, 앗수르의 시작으로 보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그 노아의 후손으로서 그 명령을 어기고 자기 멋대로 도시를 세웠다라고 한다는 것, 이것은 큰 죄이고 교만인 거죠. 하나님이 두렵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한 것과 같은 거예요. 즉 하나님 관점에서 이들은 어떠한 상태인 거예요? 복음의 목적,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이탈한 상태인 겁니다. 4절을 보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이들은 알고 있었어요. 이 4절에 보면 뭐라고 하죠? 온 지면의 흩어짐을 면하자 라고 하는 것은 이들이 계속해서 이동하는 것이 자신들의 소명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들은 소명을 거부하고 이름을 내기 위해, 그러니까 자신들이 하나님만큼이나 뛰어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우리가 알아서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아도 우리가 여기서 개척하고 정착해서 우리 마음대로 살 수 있어. 우리는 부를 누릴 수 있어. 이렇게 교만함에 사로잡혀서 큰 죄를 짓게 된 거죠. 여러분, 이 교만한 죄의 대가는 뭐였죠? 결국 하나님께서 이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다시 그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흩어지게 하신 거예요. 복음의 구심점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한 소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 소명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런데 이 충만함은 무엇을 위함이라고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위한 것이다. 오늘날에는 이 죄인을 구원해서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복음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확실한 소명이라는 거죠.
오늘날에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복음의 사명을 동일하게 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마땅히 늘 우리의 입술에 예수의 보혈로 내 죄 씻겼네, 나 구원받았으니 당신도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복음의 선포가 우리 입술에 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예요? 우리는 뭘 따라 살아야 된다는 거죠? 복음을 따라. 복음을 나침반 삼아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흩으신 이유가 뭐기 때문에? 복음의 구심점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래서 우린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내 배우자가 결정이 되고, 나의 직장이 결정이 되고, 내 삶의 방향 하나하나가 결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극단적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 그러니까 마치 동쪽으로 이동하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처럼 복음을 위해서 목적을 분명히 하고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모습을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 삶의 결정을 우리는 실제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냐 이 말이죠. 무엇 기준으로 여러분의 미래를 선택하시냐는 거예요. 물질, 건강, 평안, 자식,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본질적으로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되는 존재인 겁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바벨탑을 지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이탈한 그 백성들처럼 우리도 이탈할 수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22절에서 24절을 보면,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지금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읽었는데, 사도 바울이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사도 바울과 동역자들이 같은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환상에 대한 해석이 서로 다른 거예요. 사도 바울의 동역자들은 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환난에 처할 것을 미리 성령께서 보여주신 것이기 때문에 피하라는 사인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그곳으로 향하지 마시고 몸을 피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한 반면에 바울은 아니다. 나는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 나는 나의 갈 길을 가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똑같은 환상을 보고도 바울은 그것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복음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예루살렘을 가야 복음을 위해서 내가 할 도리를 다 하는 것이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즉 사도 바울은 자기의 안위나 사욕에 의해서 미래를 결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뭘 기준으로 정한 거예요? 복음. 오직 복음을 전하겠다라는 그 사명, 소명을 가지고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예루살렘을 갔다가 거기에서 압송돼서 로마로 향하게 되는 그 길을 걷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가장 이 확실한 뜻인 복음을 거부하고 바벨탑을 쌓던 이들과 다르게 오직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바울의 선택이 나중에 어떻게 이어지죠? 바벨탑 시대에는 하나님이 강제로 흩게 되시는 그런 비극적인 결과가 일어났는데 사도 바울의 올바른 선택으로 인해서 결국은 로마를 통해서, 로마라는 세계의 중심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당시의 로마는 세계의 중심이었고 그 로마를 중심으로 뻗어나가는 다양한 도로들이 있었는데 그 도로들을 통해서 이 사도 바울의 복음에 관한 내용들이 사방팔방으로 뻗어나가게 되었던 거죠. 확장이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왜 복음을 쫓아 살아야 되는지, 왜 복음을 위해서 미래를 결정해야 하는지, 복음을 나침반 삼아 사는 자에게는 생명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이 아닌 다른 나침반을 삼는 자에게는 멸망만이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죠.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이 사명자는 어떤 사람이냐? 복음을 위해서 사는 자예요. 우리 교회 장로님께서 세계 곳곳에 교회를 짓기로 이렇게 서원을 하셨고 이제 거의 마지막 단계까지 오셨죠. 그 장로님을 보시면서 우리 목사님께서 이 말을 하신 거예요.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장로님이 받으신 그 소명을 이루실 때까지 하나님은 그분을 위해서 공급하시고 건강을 주시고 지키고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길을 걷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복음의 목적을 위해서 사는 그 장로님의 완수할 때까지 그 사명자를 위해서 공급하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삶에 결정할 일이 있다면 이 질문 하나를 앞에 붙이시면 돼요. 복음을 위해서 무엇이 더 나은 선택인가? 그것에 대한 답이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가장 확실한 길이라는 거예요. 복음이 우리의 가장 확실한 나침판이라는 거죠.
다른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면 하나님의 가장 확실한 약속이 뭘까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이 뭐죠? 복음이잖아요. 성경 한 권을 통해서 결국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 구원에 관한, 복음에 관한 메시지, 이게 가장 핵심이고 가장 확실한 드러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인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31절에 분명히 나오죠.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복음이에요. 결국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가장 확실한 약속이 뭡니까? 복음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뭘 나침반 삼아 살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되죠. 복음 따라 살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45장 5절에 흉년에 그 애굽으로 식량을 빌리러 온 자기 가족들을 끌어안으면서 요셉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요셉이 지금 뭐라고 하죠? 내가 애굽으로 팔려와서 이런 굴곡진 경험들을 한 것은, 고생을 한 것은 다 나를 훈련시켜서 당신들을 구원하시려 하는 하나님의 큰 뜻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을 통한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루시려고 했던 거죠. 더 나아가서 미래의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해서 복음의 구심점이 되게 하기 위한, 가나안으로 향하게 하기 위한 큰 그림이었던 거예요. 결국 뭘 기준으로 요셉이 그리고 요셉 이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복음. 하나님은 이 구원 계획을 위해서 요셉을 움직이시고 이스라엘 민족을 움직이셨던 거예요. 마치 그 바벨탑을 짓던 그들이 원래 목적이 복음을 위해서 이동하는 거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사는 그래서 복음입니다. 구원 계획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따라 살면 우리의 삶의 길이 당연히 열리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축복받는 백성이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은 복음을 나침반 삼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뜻에 반해서 바벨탑을 쌓으시겠어요? 여러분이 복음을 기준 삼아서 미래를 결정한다면 그것은 바벨탑이 아니라 가나안을 얻게 되는 축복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나침반 삼는다고 한다면 바벨탑으로 인해서 이리저리 흩어지는 결과를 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야, 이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네. 그래, 세상의 논리라면 이게 옳은 거지.
그것을 따라가다는 결국 바벨탑을 쌓던 그 백성들처럼, 광야에서 이탈하고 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복음의 길과는 전혀 다른 길로 새어버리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복음을 위해서라는 말을 앞에 달고 우리의 삶을 결정하는, 이 복음을 나침반 삼아 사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 지금 고민이 있으십니까? 소망이 있으십니까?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 고민이 되는 게 있으세요? 그럴 때 이 질문 하나를 붙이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더 복음을 위한 길인가? 복음을 위한 선택인가? 이거 하나면 됩니다. 그 질문의 답이 하나님이 칭찬하신 길일 확률이 가장 높은 거죠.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삶의 선택지들이 있지만 그 삶의 선택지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러한 고민과 답인 거죠. 최소한의 장치인 겁니다. 우리가 점쟁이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특별 계시를 매번 받는 그런 존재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정확하게 문장으로 너 이곳으로 가라. 너 반드시 여기에 투자해야 돼. 너 반드시 이 학교 가야 돼. 너 반드시 네 자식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나마 가장 확실한 기준이 뭐예요? 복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복음을 위해서, 구원 계획을 위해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그렇다면 최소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택지는 무엇이냐? 복음을 위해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하고 기도하고 말씀으로 확답받고 나아간다면 최소한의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의 길을 벗어나지 않는 그러한 선택을 우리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축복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